안녕하세요, 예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엇을 할 거냐 하면 땅구님과 친선전이니다. 2대2 팀 먹어가지고 크라운 상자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고싱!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예찬님과 2대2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바로 시작했어요. 예찬님이 이상한 짓을 하고 있군요.
저 좀 이상한 짓을 했나요?
페카를 화살을 준비하고 있죠.
저렇게 나오면 안 되지. 통나무까지 깔아주시네.
뭘 망설이고 있는가, 보스 베이비. 제발 프린스를 공격하고 페카라는
자, 통나무를 깔아줘가지고 일단 마법사와 고블린통을 한 방에 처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아, 가비.
자, 인피니트 드래곤으로 베이비 드래곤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죠? 이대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아, 지금 크라운 상자가 코앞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
이러면 그러니까 빨리 성공해가지고 크라운 상자 벌어야겠죠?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뭐야?
빠세.
어허. 자, 프린스도 막아주고.
통나무로 아주 유일하게 쓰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편이.
해골통. 그럼 나볼까?
아, 발키리 안 막으면 데미지 많이 깎일 텐데.
페르마타 같은 거 나오면 해골통. 아니, 해골군데 왜 걷다가 넣으려고 그래?
프린스를 내려고 하십니다. 한번 L세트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막아버리. 다 막아버리.
통나무, 우와! 야, 뭐냐? 이거 대박이죠? 역시 이게 바로 예찬과 땅구의 조합입니다.
푸페카 역시
아, 그죠?
이것의 위력은 푸페카.
야! 여러분!
푸페카가 너무
와, 대박나지 않나요?
오, 푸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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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페카.
와.
아무도 안 와. 안 오니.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와라.
이건 알겠죠? 오케이, 바로 쿨하게 페카이 놀이터.
이게 바로 왔죠? 와.
자, <clears throat> 뭐냐까? 아니야. 으아! 한 달 못 오시네. 막아줘. 으잇! 아니, 왜 페카를 걷다가 내요? 자, 프린세스를 내주고. 이게. 아! 아, 왜 이렇게 빨리 안 하냐고, 진짜. 아,
자, 오, 지금 아주 잘 가고 있어.
진짜 못하죠?
와, 우와, 깬다, 깬다, 깬다. 야.
예차님이 좀 못하시네요.
야이씨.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너보다 전설이 뭐야. 자, 와, 와. 대박, 대박.
끝나면 바로 던져야 돼, 알겠지?
아, 임페리얼 드래곤까지 아주 깔끔하게 처리하려고 내셨네.
뭐하노?
아니, 당신이 막아가지고.
이따가 미니언 패거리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해.
우와, 18체력, 18체력.
8 남았죠. 날 욕한 거 아닙니다.
<laughs> 욕한 거 아니에요. 절대 욕한 거 아니에요. 18체력이 나왔다고 한 것이 없어.
오, 좋습니다. 아주 느낌 좋아요.
오, 막으세요, 막으세요.
막으세요!
Princess! 나 공중공격 없습니다. 화살밖에 없습니다. 화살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화살이라도 쏘지. 왜? 자, 아주 잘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저는 여기다가 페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망했다.
어!
아니야.
아, 이거.
괜찮죠, 괜찮아. 이렇게 놔두면은 진짜 막을 거 없다. 잠깐만.
아, 진짜, 뭐냐고, 이게.
슈!
말, 막으세요.
막으세요! 알았어.
오, 지금. 와, 한번에 처리다네.
나만 못 난 개미야. 자, 마법사 두 마리가 나왔지만 두 마리라고 해야 되나? 두 명이나 해야 되나?
두 마리라고 해야지.
자, 오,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킹타워를 깼으면 하지만 저는 이렇게 가는 것도 뭐 괜찮다고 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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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니, 왜 통나무를. 안돼, 동점이.
자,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아. 와. <clears throat> 자, 와.
깨져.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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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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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자, 깨자.
계속, 계속, 계속. 아.
깨자! 빠사! 오! 깨, 여기 살았어, 살았어.
야. 여러분, 깼습니다, 여러분.
깼어요? 지금 6분 40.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8까지 모아놨습니다. 빨리 2대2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원래 특집 하려고 그랬는데.
자, 한번 가보자.
바로네.
크라운만 가도 지금 현재
다 이걸로 처리된다는 거. 잘 가리용. 와, 엄마가 아들을 죽이는 장면은 처음 보네.
자, 역시 자, 누구라고 노래도 가기 바라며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친선전 할까?
맛있는 뭐랄까? 맛있는 과자를 먹으며 하고 있습니다.
구수한 구수미를. 라운드. 오, 투 포인트.
야,
우와! 아, 나사.
자,
통나무 준비? 아니.
통나무를 왜 준비해?
오호.
자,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하하. 자, 지금 3크라운 간다. 3, 2, 1.
와! 자, 크라운 상자 드디어 열군요.
좋겠구만. 난 12시간 남았어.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빠르 열린 거지, 남자면은.
자, 골드. 보석. 드디어 보석 생겼다.
미니언 메가 마인드 메가 마인드 <laughs> 메가 미니언.
메가나이트.
아씨, 아, 제발 신규 카드 한 장만 더 나오자. 아니면 전설. 너무 욕심이 많은가? 마지막 한 장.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용광로.
미니언 패거리. 아, 미니언 메가 미니언 하나 나왔어. 따다. 읽어보고 끝낼게요. 정보. 갑옷을 입고 강력한 데다 날아다니기까지 합니다. 약점이 뭐냐고요? 컵케이크랍니다. 컵케이크? 왜 약점이 컵케이크죠?
컵케이크 좋아하나봐.
약점이 컵케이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덱을 사용해가지고 바로.
그럼 약점이 컵케이크를 싫어하나 보네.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예찬이었습니다.